안녕하세요. 연금이야기 차경수 작가입니다. 지난 시간 이어서 연금 수령 한도와 수령 연차에 대한 정보입니다. 개인연금 인출할 때 꼭 알아야 할 사항이 뭔지, 개인연금과 퇴직금이 하나의 계좌에 섞여 있을 때 인출 한도는 어떻게 구하는지, 퇴직연금 DC형을 IRP 계좌로 받을 때 알아야 할 중요한 사항들이 있습니다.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사례 5번입니다. 연금저축 펀드 계좌에 있는 6천만 원 연금 개시해 보겠습니다. 2018년 가입했고 2025년 60세에 개시한다는 가정입니다. 6천만 원 나누기 11- 수령연차 곱하기 120%가 첫해 연금 수령 한도죠. 분모에 들어갈 수령연차가 몇 년 차인가요? 몇 년 차인지 알려면 연금 수령 요건이 되는 해가 언제인지 알아야겠죠. 언제죠? 55세 and 계좌 개설 5년 지난 시점이 2023년입니다. 2018년에 개설했으니까 2023년이 5년 경과 시점이네요. 그때 이미 나이는 55세 넘었으니까 55세 이상 and 5년 경과 요건이 충족되겠죠. 그래서 2023년이 1년 차입니다. 2025년에 개시하면 3년 차가 되겠네요. 6천만 원 나누기 11-3 곱하기 120% 하면 900만 원이네요. 한꺼번에 찾든 매월 나눠서 찾든 60세 퇴직해서 900만 원 이내로 찾으면 됩니다. 900만 원 찾으면 연금소득세 5.5%인 49만 5천 원 떼고 850만 5천 원 받습니다. 사례 5-1입니다. 연금저축펀드에 1억 2천만 원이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연금 수령 한도가 얼마죠? 1억 2천 나누기 11-3 곱하기 120%는 1,800만 원이네요. 퇴직하고 60세 수령 첫 해에 1,800만 원 찾으면 되나요? 안 됩니다. 사적연금은 수령 한도가 아무리 커도 연 1,500만 원 초과해서 찾으면 안 됩니다. 안 될 건 없지만 1,500 초과해서 찾으면 세금에서 불이익이 있겠죠. 수령 한도가 1,800만 원이기 때문에 연금 수령 한도를 초과하는 건 아니지만 사적연금 수령 한도 1,500만 원을 초과합니다. 이중 허들 중 두 번째 허들에 막힌 겁니다. 사적연금 연 1,500만 원 초과하면 기타 소득세를 내거나 종합과세하거나 선택해야 합니다. 16.5% 기타 소득세 선택해 보겠습니다. 1,800만 원 전 1,500만 원까지는 5.5% 세금 내고 1,500만 원 초과한 300만 원은 16.5% 뗍니다.
1,500만 원에 대한 연금소득세는 82만 5천 원이고 1,500 초과한 300만 원은 기타 소득세 떼니까 49만 5천 원입니다. 1,800만 원 찾는데 132만 원 세금으로 나갑니다. 퇴직금은 수령한도 초과해봐야 당초 내야 할 세금만 내면 되지만 사적연금은 수령한도 초과해서 찾으면 매우 아픕니다. 차례 5-2입니다. 세액공제 받은 연금저축 펀드나 IRP에 2억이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마이너 계좌이고 수령연차도 1년차라 해도 금액이 크니까 첫해 수령 한도가 2,400만 원입니다. 65세 국민연금 나오기 전에 월 200만 원이 필요합니다. 월 200만 원씩 찾으면 어떻게 되나요? 수령 한도는 2,400만 원이지만 사적연금 수령 한도 제한 때문에 연 1,500만 원 초과해서 찾으면 초과한 금액은 16.5% 낸다고 했죠. 2억이나 있어서 월 200만 원씩 빼고 싶은데 월 125만 원 이내로 찾아야 하니까 난감합니다. 이렇게 사적연금 규모가 크면 필요 없어도 55세부터 인출하라고 했죠. 인출해서 다시 연금저축펀드나 IRP 계좌로 납부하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 연금저축펀드나 IRP 계좌에 연 1,800만 원 납부한다면 적어도 연 900만 원은 세액공제 받지 않은 비과세 재원이 쌓입니다. 금액이 크다면 55세부터 빼서 다시 연금 계좌에 밀어넣고 세금 없는 비과세 재원으로 탈바꿈 시키시기 바랍니다. 사례 6번입니다. 2013년 DC로 전환해서 운용하다가 2025년 퇴직하면서 2억을 IRP 계좌로 받아보겠습니다. 2011년 가입한 연금저축보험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쓰레기 보험인 것 같아서 증권사로 이전하려고 했는데 잘 됐죠. 이 계좌를 IRP 계좌로 이전해서 거기에 DC 자금 2억을 받으려고 합니다. 2021년 계좌를 증권사 IRP 계좌로 이전하면 IRP 계좌에 자금이 없었다면 IRP 계좌 가입 연도가 2011년이 되죠. 2011년 계좌이니까 수령연차는 6년부터 시작하고요. 이 2011년 계좌에 DC 2억을 이체할 수 있나요? 이체 자체가 안 됩니다. 아까 퇴직금 이체에서 6년 차부터 시작한다고 하지 않았나요? 퇴직금과 DB형 퇴직연금은 2011년 IRP 계좌 입금이 됩니다. 하지만 DC형 퇴직연금은 연금 계좌라서 이체가 안 됩니다. 연금 계좌 이전 대원칙이 있습니다. 메이저 계좌는 마이너 계좌로 이전된다. 마이너 계좌는 메이저 계좌로 이전할 수 없다.
원칙 B에 걸려서 2023년 DC 계좌는 2011년 IRP 계좌로 이전이 안 됩니다. 퇴직금과 퇴직연금 DB형은 연금 계좌가 아닙니다. 그런데 퇴직연금 DC형은 세법상 연금 계좌라서 메이저, 마이너 적용을 받습니다. DC 가입 연도가 2011년이라면 갈 수 있겠죠. 그런데 2023년에 DC에 가입했으니까 마이너 연금 계좌입니다. 2013년 3월 이후 연금 계좌라는 뜻입니다. 2013년 3월 이후 연금 계좌는 2013년 3월 전 계좌로 절대로 못 넘어갑니다. 넘길 DC가 마이너 계좌라 마이너 계좌로밖에 못 갑니다. DC 자금을 받을 마이너 IRP 계좌를 개설해서 DC 자금을 이체하셔야 합니다. 60세라 하더라도 DC 자금 이체한 해가 1년 차입니다. 사례 6-1입니다. 사례 6번하고 같습니다. 2023년 DC로 전환했고 2025년 2억을 IRP로 받았습니다. 그런데 DB 가입 연도가 2009년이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퇴직연금 DB 가입 연도가 2009년입니다. 쭉 DB로 운용하다가 2023년에 임피 들어가면서 임금이 감액되니까 DC로 전환했습니다. 임피 끝나고 IRP 계좌로 퇴직연금을 받은 겁니다. 이 경우 6년 차부터 시작을 합니다. 2013년 3월 전에 DC로 전환한 것도 아닌데 왜 6년 차일까요? 2023년에 DC로 전환했지만 DB를 2013년 3월 전인 2009년에 가입했기 때문에 특별히 6년 차를 적용해 주는 겁니다. 이를 DB특례 적용이라고 합니다. DB특례 적용. 올해 IRP 계좌 개설해서 DC 자금 이체해도 DB 가입 연도가 2013년 3월 전이라면 6년 차부터 시작한다는 뜻입니다. 6년 차부터 적용하면 목돈 찾아서 대출 상환할 때 수령 한도가 커서 세금에서 유리하겠죠. 실제 상담 사례입니다. 퇴직연금, 명퇴금, 위로금까지 4억 정도 받았습니다. 20년 근무했다면 세금이 3,700만 원 정도 되고 25년 근무했다면 세금이 2,800만 원 정도 됩니다. 세금이 꽤 부담되겠죠. 이렇게 일찍 회사에서 퇴사하면 대부분 목돈이 필요합니다. DB 특례를 적용받아서 6년차 적용하면 4억의 첫 해 수령 한도는 9,600만 원입니다. 9,600만 원 한꺼번에 찾아도 세금 30% 감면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금융사에서 알아서 처리해 주지 않습니다. 본인이 챙기는 게 좋습니다. 퇴직연금 받아서 일부 목돈을 찾아야 한다면 DB 특례 적용할 수 있는 사람은 꼭 적용받으시기 바랍니다. 금융사 직원이 말귀를 못 알아듣는 경우도 있습니다. 말귀를 잘 알아듣는 증권사에 맡기십시오.
저에게 상담 받으신 분 중에 이런 내용을 모르고 계셨다가 특례 적용 받아서 세금을 절감하신 분들도 많습니다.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연금 수령 요건은 55세 and 계좌 가입 5년 경과입니다. 연금 수령 요건이 되는 해부터 수령 연차는 카운트한다. 2013년 3월 이후 연금 계좌는 수령 의무기간이 10년이라 수령 연차 1부터 시작하고 2013년 3월 전 연금 계좌는 연금 수령 기간이 5년이라 수령 연차 6부터 시작합니다. 2013년 3월 이후 DC에 가입했더라도 2013년 3월 전에 DB에 가입했다면 DB 특례를 적용받아 6년 차부터 시작한다. 2013년 3월 전 계좌에 퇴직금을 받아서 60세에 인출하면 전액 한꺼번에 찾아도 세금 30% 감면받을 수 있다. 2013년 3월 전 연금저축펀드나 IRP 계좌가 없으면 세액공제 받은 연금저축 보험 계좌를 증권사 연금저축펀드나 IRP 계좌로 이전해서 그 계좌에 퇴직금을 받으면 된다. 이때 이전 받을 계좌에는 자금이 없는 빈 계좌여야 넘어오는 계좌의 가입일을 승계받을 수 있다. 만약 이전받을 계좌에 이미 자금이 있다면 굴러온 도로 계좌 가입일을 승계받을 수 없고 박힌 돌의 계좌 가입일로 된다. 2013년 3월 이후 계좌는 2013년 3월 전 계좌로는 절대 못 넘어간다. 그 반대인 경우나 같은 마이너끼리, 같은 메이저끼리는 이전이 가능하다. 퇴직급여는 수령 한도 내에서 찾으면 세금 30% 깎아주고 수령 한도 초과해서 찾으면 당초 내야 할 세금을 낸다. 세액공제 받은 사적연금은 수령 한도 내로 찾으면 연금소득세만 내고 수령 한도 초과해서 찾으면 초과한 금액은 16.5%를 낸다. 이때 사적연금은 수령 한도도 지켜야 하고 and 1,500만 원도 초과하면 안 된다. 무조건 메이저 계좌를 IRP 계좌로 이전해서 퇴직금 받으려고만 하지 말고 유불리를 따져봐야 된다. 사적연금하고 퇴직금이 섞여 있으면 인출할 때 불편할 수 있기 때문이다. 목돈 찾을 일도 없는데 1억 5천만 원이 들어있는 2023년 계좌를 이전해서 거기에 퇴직금 2억 받으면 족보가 다른 재원 3억 5천만 원이 하나의 계좌에 섞여 있어서 나중에 인출할 때 골치 아플 수 있습니다. 아무리 봐도 정리가 안 된다면 유료 컨설팅을 받으십시오. 영상 보면 이해 가는데 접목이 쉽지 않습니다. 용어도 생소하고 케이스가 너무 다양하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연금 계좌가 최소 3개는 있어야 한다더라. 55세 되면 무조건 인출하는 게 좋다더라. 기존 계좌에 퇴직금 받으면 안 된다더라. 매년 10,000원씩 빼야 좋다더라. 이렇게 접근하시면 안 됩니다. 진리인 것 같아도 나하고는 아무런 해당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암기하려고 하지 마시고 왜 10,000원을 빼라고 하는지, 실제 그렇게 하면 세금이 얼마나 절감되는지 알아야 답이 나옵니다. 아는 만큼 보이고 보이는 만큼 돈이 됩니다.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연금이야기 차경수 작가였습니다.